뭐 이성민 씨나 이병헌 씨.
네. 네.
그래 언제 한번 놀러 와 라고 인사치레로 한 얘기를.
밥 먹자는 저한테 밥 먹자는 얘기거든요.
하정우 씨는 그거를 파악을 하셨나요?
좀 이상한 건 감지는 했었어요. 처음 보자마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세요.
1947 보스턴을 누비고 2023 상암동에 달려오셨습니다. 요즘 영화 홍보를 위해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고 계신 두 분이에요. 한 분은 뛰어다니시고 한 분은 걸어다니시는 분입니다. 하정우, 임시완 배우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려요.
VIVO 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하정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VIVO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 처음 인사드립니다. 임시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하정우 씨는 아까 밑에서 살짝 인사를 했는데 저를 처음 보는 거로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김영훈 대표님 결혼식 때, 동생분 결혼식 때 갔었는데
네, 맞습니다. 예. 결혼식 때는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네네네. 그 이후에 이제 두 번째 뵙는 거고, 사실 저도 걷기를 상당히 좋아해서 하정우 씨가 쓴 책을 제가 네 사서 읽고 최근에 이제 그거를 중고서점에 팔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잘하셨습니다.
알라딘에서 잘 받아줘요.
아, 이게 돌고 돌아야죠.
네, 그러니까 지금도 잘 나가는 책 같더라고요.
네, 소문 들었습니다.
네.
많이들 보신다고.
아, 네네. 그리고 또 우리 임시완 씨는 상당히 오랜만에 방송을 같이 해요.
오랜만.
제국의아이들 시절에 방송을 좀 많이 같이 했었어요.
네네네.
시완 씨가 또 유명한 게 프로 집 방문을 오라고 뭐 이성민 씨나 이병헌 씨.
네. 네.
그래 언제 한번 놀러 와 라고 인사치레로 한 얘기를.
저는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 인사치레인지 아닌지. 언제 집에서 밥 한번 먹자 하면 그건 먹는 거예요, 그냥. 뭐.
아.
<laughs>
하정우 씨는 그거를 파악을 하셨나요?
좀 이상한 건 감지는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비슷한 건 저희 집엔 오진 않았는데 이 영화를 찍을 때 겨울이었는데 밥 한 번 먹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냥 지나간 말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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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연말이랑 그게 겹친 거예요. 근데 연말에
네.
맞아요.
되게 중요한 날짜에 먹게 됐었어요. 연말에 남자 둘이서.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밥 먹자는 저한테 밥 먹자는 얘기거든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너가 맞는 거야.
아, 맞는 거지. 맞는 거 사실은 임시완 씨가 맞는 거죠.
너가 맞는 거야. 그쵸?
차 한잔해요, 술 한잔해요, 밥 한번 먹어요가 그냥 너무나 인사치레로 되어버리다 보니 임시완 씨 같은 성격이 약간 귀한 캐릭터가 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반성을 하게 되네요.
<laughs> 비보TV에 이렇게 첫 방문을 해주신 이유가 있어요. 1947 보스톤 9월 27일 개봉을 합니다. 박수 소리가 상당히 크시네요.
손이 큽니다.
아, 발도 크시잖아요.
네, 다 크죠.
네. 네. <laughs> 아, 형님의 별명 알고 계세요? 팬들이 지어준 별명?
별명은 몰라요.
하대갈, 하대갈,
<laughs>
하감자,
그걸 팬들이 지어줬다고요?
네, 팬들이.
하저씨, 시골쥐, 뭐 많아요.
네. 네.
좋은 건 없어요. 윤택해 보이는 건 없어.
<laughs>
<laughs>
자, 1947 보스턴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어떤 작품인지.
마라톤의 영화이기도 하지만 마라톤만 나오는 영화는 아닌 거죠. 손기정 선생님이 1936년도에 베를린 올림픽에서 일장기를 가슴에 달고 금메달을 따셨잖아요. 그 사건 때문에 탄압을 받으셨죠. 서윤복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된 거예요. 제2의 손기정 같은 그런 느낌의 친구를 만나게 된 거죠. 서윤복 선수가 영화에서 이뤄내는 어떤 그런 성과를 보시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그 제작자분께서 저한테 정말 가족 영화라서 손색이 없다. 특히 어르신들이 좋아할 거라고. 누나도 어르신이니까 좋아할 거라고. <laughs> 자, 어서오세요. 토크 코스를 좀 달려볼 텐데 하정우, 임시완 두 분 닮아있는 점이 많다라는 걸 저희 제작진들이 발견을 했거든요. 첫 번째 공통점은 <laughs> 두 분이 상당히 팬들이 좋아할 만한 짤을 많이 남기셨더라는 거.
아, 예.
네. 토끼 사냥짤이라고 하네요. 네. 네. 사전에 이런 과정이 왜 필요했던 거죠?
이게 뭐 용도를 처음에 몰랐었어요.
이걸 몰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 공교롭게도 <laughs> 토끼를 잡아 올리는 사냥꾼 같은 모습이 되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다음은 저는 이 짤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시골쥐 짤.
아, 감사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네네네.
이게
네,
네.
시골쥐 별명의
시골쥐. 네.
네.
탄생.
실제로 자다 깼는데 진짜 아무도 없이 다 도망가고, 네, 혼자 남겨져 있어서 네, 당황한 네, 분위기였어요.
네. 네. 아, 근데 그 국토대장정도 그냥 하신 게 아니죠. 제 기억이 맞다면 하지원 씨가 정말 상을 타신다면 공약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했는데 국토대장정을 하겠습니다라고 하셔서.
네, 그게 왜 그 단어가 왜 튀어나오는지 저도
아, 저는 이게 제목을 누가 붙였는지 던킨 도너츠 짤 아세요?
아, 저는 알아요.
아, 네.
대박인 것 같아요. 오늘 이게 1등이에요.
1등! 저도 1등!
이게 1등. 저도 푸사하고 싶어요.
네. <laughs> 두 분의 두 번째 공통점, 눈빛이 돌아있는 사패 연기의 천재들이다. 아, 추격자. 아, 추격자 너무 무서웠는데 오싹해요. 우리 시완 씨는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 개봉작이었죠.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 여기에서 어우 상당한. 근데 저는 이런 영화를 보면서 이런 영화 찍고 나면 어떤 마음인지 좀 궁금했어요.
그렇게 뭐 침범당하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제 성격이 선긋기는 잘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건 아마도 배우 2세이다 보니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집에서 생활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저에게 형성됐기 때문에 다른 배우분들보다는 좀 더 쉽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정우 형은 잘 분리가 되는 편이라고 하셨는데 본인은?
이게 일상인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나는 그냥 사이코라서 사이코 연기를 했을 뿐이에요. 뭐 이런 건가요?
저도 그것에 대해서는 침범당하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신조어를 모르는 전과가 다수 발견이 되었습니다. JGT, 이젠 아시죠?
졸기탱.
오, 아시네요.
예.
예, 예전에 이제 졸라 구리다라고 하셔가지고 화제가 됐었죠.
순간 긴장감이 돌았네요.
임시완 씨도 요즘 인싸 용어 잘 모르셔가지고
저는 좀 그래도
좀 알아요?
알긴 알걸요?
그래요? 근데 왜 카페 가서 얼죽아 주세요라고 하셨어요?
얼그레이 뭐 그런 거야? <laughs> 얼그레이 죽염 뭐 그런 거야? 아메리카노?
한 몇 개 여쭤볼게요. 아시면 그냥 편하게 얘기해 보세요. 쪄 죽다.
쪄 죽어도 따뜻한 아메리카노.
오, 쪄 죽어도 따뜻한 물로 샤워.
아, 재밌는 얘기.
젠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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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꺾그마.
중국어 같다 그건. 약간 중국어 그만.
중꺾마.
중꺾그마.
<laughs> 중국어 그만.
중꺾마. 중년 꺾여서 그나마 마흔?
<laughs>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그 마음.
그것도 말이 되긴 되네요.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아, 뭘.
<laughs> 크게 납득을 못 하시네요.
이거는 그렇게 와닿지 않네요. 예, 이거 와닿지 않았어요.
네네네.
예.
이거 고치돈은 아예 모르실 것 같은데? 고치돈.
요거는 고추 치즈 돈가스. 약간.
그렇게도 먹어? <laughs>
사실 고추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고추 빼고 치도는 맞는 거 아니에요?
고구마 치즈 돈가스입니다.
고구마 치즈 돈가스.
네. 아.
정우 형 옆에 있으니까 아, 오늘은 저는 완전 MZ.
자, 그럼 여기서 어서오세요의 하이라이트 코너죠. 하정우, 임시완 씨가 직접 써온 셀프 Q&A를 하나씩 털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어봐 주세요. 자, 우리 하정우 씨부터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오셨는지.
예.
네. 아하. 자, 손기정 닮은 꼴 어떤 의미입니까?
네. 일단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laughs> 홍보대행사에서 이거를 쓰라고.
의미 없는 거를 왜 적으셨어요?
근데 마땅히 생각나는 것도 없었어요. 근데 또 가만 생각해보면 제가 손기정 선생님 역을 맡았기 때문에 의미는 있어요.
아, 닮은 꼴 있어라.
예.
자, 손기정 선생님의 역할을 하신 거잖아요.
그쵸. 뭐 감독님이나 제작진이나 처음에 저를 캐스팅할 때 손기정 선생님이랑 닮았다라고 굉장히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마 감독님이 닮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가 닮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 아, 분위기가.
예.
서윤복 선수입니다. 닮았나요? 어떠세요?
제가 저를 봤을 때 그냥 저의 모습 같이 보이니까 저는 싱크로율을 제가 판단하기에는 저는 잘 모르겠고.
근데 이때 모습이 체지방이 6%일 때인가요?
네네네. 그 마라토너의 몸을 만들기 위해서 몸 관리를 계속 했었는데
와, 근데 6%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이길 포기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운동은 기본이고 닭가슴살이 질릴 정도로 먹어야 되는 것 같고 확실히 삶의 즐거움이잖아요, 먹는 게.
그쵸.
그게 확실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유독 그 보스턴 촬영장에 밥차가 맛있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아요?
맞아요. 밥차 진짜 맛있었어요.
영일만.
아, 그 업체 이름이에요?
예.
네.
영일만.
네.
그 영일만 밥차는 사장님께서 시나리오를 보고 선택하세요.
예약이 꽉 차 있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영화 업체에서 와달라고 섭외한 게 아니라 밥차 업체에서 가만히 있어보자 <laughs> 작품이 어떤가 이걸 보고 결정하신다고요?
네. 네.
투자사처럼?
네.
거기에 보스톤이 선택받은
영광이다.
그래서 저는 현장 가면 감독님한테 먼저 인사하러 가는 게 아니라 밥차 사장님한테 가서 먼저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네.
네네네네네네네. <laughs> 다음 우리 시완 씨 거 볼까요? 러닝 크루 해주셨네요.
저의 성격이랑 제일 잘 맞는 운동인 거죠.
오.
그래서 이 영화가 끝나도 계속 마라톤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10km씩 혼자서 뛰고 하는데 션 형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크루가 있는데 한번 같이 뛰어볼래?
오.
라고 해서 만나서 한번 뛰었죠.
네.
멤버분들도 되게 좋으신 분들이고 그래서 그냥 지금껏 계속 같이 뛰고 있어요.
아, 마라톤의 매력이 뭔지.
너무 지금 이제 힘든 게 왔어요. 한계가 왔어요. 근데 진짜 내가 여기서 딱 10걸음만 더 가자. 그렇게 이렇게 계속 추가 추가 하다 보면 어느새 결승전까지는 갈 수 있더라고요. 약간 저는 그게 마라톤 매력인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하다. 마라톤 해보셨어요?
네.
하정우 씨도?
하와이 호놀룰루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서 풀코스를 한번 뛰어봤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근데 영화를 보고 우리 스텝의 얘기에 의하면 자전거 타고 다니신다고 영화에서.
그렇긴 해요. 그렇긴 해요. 영화 안에서는. 근데 뭐 감독이 뭐 그 뛰어다닐 일은 아니니까. 예.
아, 그죠?
자전거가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 시대 고증에 맞는 자전거가 나오다 보니까 뭐 기어 변속도 안 되고 안장도 딱딱하고 뭐 하나 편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오로지 현장에서 마음에 드는 건 영일만 뿐이었나요?
그렇다고 볼 수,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아니, 근데 이게 보니까 주법이 있더라고요. 런닝을 할 때 그 주법.
계란 하나를 가볍게 쥐듯이 주먹에 쥐고 팔치기라고 하는데 뒤로 뒤로 쳐주는 거예요.
아, 뒤로요?
네, 뒤로. 고개는 15도 정도 내린 정면을 바라보고 이렇게 고정시키고 뛰는 거죠. 이게 이제 기본법이긴 한데 사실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불필요한 힘을 다 빼는 게 제일 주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이제 텐션 이러면 자세는 좋잖아요. 뭔가 이게 있어 보이고 오래 못 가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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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근데 <laughs> 시작할 때 진짜 이래요. 저는.
그렇구나.
네네. 아, 왜 모른 척 하세요?
모른 척 한 게 아니라 자꾸 이게 걷는 거를 시범을 보이는데 진주가 자꾸 보여가지고.
시작할 때 진짜 이래요. 저는.
자, 하정우 씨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예. 최애 여행지. 최애 여행지는 어디십니까?
딱 11년 전에 처음 하와이라는 곳을 처음 갔는데 그때는 뭐 전력 질주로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삶을 쫓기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스케줄에. 근데 그때 친구들하고 같이 갔는데 그 여행조차도 아, 잘 때우다가 와야겠다.
네.
별 기대가 없었던 거예요. 모든 거에 어떤 그런 기대감이 없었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선 시차 적응 실패로 새벽에 깼어요.
네.
그래서 호텔 발코니에 앉아가지고 해 뜨는 걸 봤는데 거기서 이상한 포근함을 느꼈어요. 어떤 뭔가 이 하와이가 저를 위로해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늘 한 작품을 고단하게 찍고 나서 하와이 가는 날을 늘 기다려요. 그 촬영이 끝나면 나는 이제 숨도 안 쉬고 가요.
포켓몬빵.
유행이 지금 한참 좀 했다가 지나긴 한 상황인데 지금까지 저는 계속 포켓몬빵 먹고 구하고 있어요.
우리 제작진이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대요. 이거 아세요? 뭔지 하정우 씨?
포켓몬 빵은 알고 있어요.
한번 뜯어보시겠어요, 그러면?
예.
네.
형, 근데 이게 그래도 맛있는 빵이에요.
아, 그래요?
아, 렌트라 있는 거다. 저는 노라키라는 애인데 없는 거예요.
네, 없는 거예요? 오!
없는 거 나왔어요. 노라키.
뜯어보세요.
렌트라. 노라키 없는 거다.
축하한다.
관심 정말 1도 없으신.
이거 좀 드실래요?
네네.
드셔보실래요?
네.
그래야 이거 스티커도 확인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노라키 <clears throat> 중복.
근데 이게, 첫 영화.
첫 영화. 네, 첫 영화. 저의 첫 영화는 상업 영화는 아니었고요.
네.
크레파스라는 군 영화를 전 처음으로 영화를 찍었어요.
크레파스요?
네, 크레파스라는.
2012년도에 롤러코스터를 사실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거든요.
네, 첫 연출작이에요. 네.
연출작으로서의 첫 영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허상관까지 두 작품을 하셨는데 배우 할 때하고 연출할 때가 확실히 좀 많이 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단순하게 그냥 재미로만 따진다면 연출을 하는 것이 뭔가 더 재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롤러코스터도 보면은 상황이 되게 코믹한 것들이 많는데 재밌는 걸 되게 좋아하시죠?
영화 감독과 영화 배우를 꿈을 가지게 했던 인물이 찰리 채플린이에요.
아, 그래요?
초등학교 6학년 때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를 처음 보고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굴까라고 하면서 이제 관심을 갖고 그 형님의 영화를 찾아보기 시작했던 거죠. 어린 나이부터.
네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임시완 씨 키워드. 추성훈 형님과 복싱. 이게 뭐 임시완 씨는 런닝에 복싱에 태능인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 정도는 제가 안 되고요. 제가 일상생활에 도움도 되면서 촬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집합이 되는 게 운동이라서 복싱이 제 인생 운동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런닝보단 복싱.
아까도 마라톤이라고 그러지 않았었어?
그 아까는 하나.
그거 두 개요. 하나일 필요.
하늘 아래 두 운동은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복싱.
아, 마라톤 영화를 홍보하러 와서 복싱을 선택하셨어요. 저기 지금 홍보사분들이 하정우 씨는 그림은 취미 이제 넘어서서 이제 완전히 직업이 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부끄럽습니다. 뭐 다른 작가님들 앞에서 제가
그림으로서도 계속 어떤 목표가 있으세요?
예상치 못하게 제가 작가라는 이러한 또 타이틀을 갖게 돼서 굉장히 부끄럽고 쑥스럽지만 배우 하정우로서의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계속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타이틀로도
근데 진짜 형 걸으면서 저한테 그림 하나 그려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그럼 그려줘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약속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부족하지만 시완이 초상화를 하나 그려줘야겠네요.
오!
자, 어느덧 어서 오세요 토크 풀코스를 완주를 했습니다. 완주한 기념으로 월계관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냥 일반 월계관은 아니고 어서 오세요에 오신 두 분을 위한 특별한 아이템을 준비를 했습니다. 번호를 선택하시면 제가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3번.
전 4번 하겠습니다.
잘 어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1947 보스톤 막판 홍보.
비보 구독자 여러분, 저희 영화 1947 보스턴 9월 27일에 찾아갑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47 보스턴 영화 재밌고 치열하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 다 1947 보스턴을 보시게 될 겁니다. 뾰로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